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그 원인을 알게 하시고 거기에 대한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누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엄청난 이 행복의 축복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며 살게 하옵소서. 전도 캠프 기간입니다. 전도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57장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이기네.
아멘. 사도행전 1장입니다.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전도캠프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 왔다가 가는 인생, 무엇을 위해 살다 가야 되는가? 우리가 전도 캠프 그 인생으로 살다 가는 것이 후회 없는 인생이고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겠죠. 정말 전도자로 살다 가는 것, 그리고 전도하는 절대 제자를 남기고 절대 시스템을 남겨놓는 그런 후대를 남겨놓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우리만 전도하고 마는 게 아니고 내가 가고 난 이후에 이 언약의 바톤을 누군가 이것을 쥐고 온 열방 가운데 달려가야 하거든요. 그게 바로 우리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부분이고 우리의 어떠한 꿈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전도밖에 없네 이렇게 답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게 가장 후회 없는 인생이구나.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전도자로 살다 가는 것이다. 전도 캠프 인생을 살다 가는 것이다. 이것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뭐 지위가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유한 사람이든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떠나서 남녀노소를 떠나서 아, 저분에게 복음이 필요한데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죠. 그런 생각이 항상 들어요. 아, 저분에게 어떻게 이 복음을 주지? 그런 마음. 이게 다 못하지만은 그런 마음이 든다 이 말이에요. 왜? 그게 이제 하나님과 내 마음이 맞아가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나하고 맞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 캠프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서론적으로 먼저 봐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눈에 안 보이는 캠프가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뭐 눈에 드러나서 우리가 캠프 하자 해서 뭐 밖에 현장 돌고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벌써 우리의 <clears throat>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캠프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첫째로 믿음입니다. 전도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전도 캠프에 대한 믿음을 딱 가져야지 될까? 이렇게 가지고는 안 되죠.
현장에 전도가 될까? 제자가 있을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벌써 그것은 벌써 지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전도 캠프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딱 가져야 됩니다. 왜냐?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가시면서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것 때문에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에 가서 보면 만민에게로 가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증거도 주시겠다. 주께서 제자들이 두루 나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확실히 많은 사람에게 증거했다라고 말을 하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가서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주님이 마지막 하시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잖아요. 이 전도에 대한, 선교에 대한, 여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죠. 믿음이. 믿음이 없이 해버리면 캠프 막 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clears throat> 잘 안 되죠. 그래서 가장 눈에 안 보이는 캠프가 뭐냐? 믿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하죠. 예. 믿음이 없으면 역사는 안 나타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게도 우리 주님께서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렇죠. 이런 말을 왜 합니까? 믿음에는 역사가 따른다 이 말이죠. 이게 믿음이 없이는 아무 역사를 체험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캠프를 하는 모든 성도들, 중직자들, 모든 렘넌트들 캠프를 할 때 이 믿음을 딱 가져야 됩니다. 아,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면 됩니다. 하나님이 다 예비했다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 믿음이거든요. 만약에 그것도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힘만 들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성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잖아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고 흑암 권세가 무너지잖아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시면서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그 믿음을 먼저 갖는 것이 눈에 안 보이는 캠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이 있어야 됩니다. 왜 한이 생기느냐? 하나님의 소원이 한이 나의 소원이 되는 것이고 여호와의 한이 나의 한이 되는 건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가 복음 몰랐을 때 어떠한 입장이었고 처지였냐 이 말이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전에 교회만 다녔잖아요. 복음 잘 몰랐잖아요. 그러면서 종교생활하면서 얼마나 힘들었어요. 아니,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우리 인생이 힘들었냔 말이죠. 우리 가문이 완전히 망가졌잖아요. 그런데 복음 알고 난 이후에 내 가문이 살았고 내가 살았잖아요. 지긋지긋한 불신자 상태 가운데에서 빠져나왔잖아요. 해방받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땅 위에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몰랐던 우리 인생을 이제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존재 이유를 깨닫게 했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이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에 대한 한이 있어야죠. 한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벌써 이 전도에 대한 영혼 구원에 대한 이 마음의 중심과 이 한이 있는 사람은 벌써 사람 보는 게 다르고요. 영혼 대하는 게 다르죠. 이 한이 있으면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도 저 영혼을 내가 건져줘야 되겠는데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저분이 행복이 없고 악한 영에 붙잡혀가지고 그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응? 저기에 저 영혼을 진짜 어떻게 복음 줄까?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죠.
이런 한, 이건 눈에 안 보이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고 마음의 중심을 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사람은 외모를 보죠. 외모를 보고 뭐가 어쩌네 어쩌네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대. 그게요. 그러니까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과 내가 통해야 되죠. 이런 부분들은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캠프 인생을 살 때 진짜 영혼 때문에, 전도 때문에, 선교 때문에 남 모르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캠프 이전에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기도가요. 그래서 홀로 하나님 앞에 오래 머무르는 시간을 꼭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 하나님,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에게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성령 인도를 받으려고 하는 그 기도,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는 그 기도 속으로 우리가 끊임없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기도하러 가다가 자꾸 이런 말하죠. 그러니까 뭔가 문이 막히면 거기에서 왜 하나님이 문을 막으실까 하면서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서 성령께서 막으시는 것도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성령께서 지금 시급한 지역이 있고 시급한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다른 쪽을 막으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바로 이제 성령 인도를 받아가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밖에 없는 거죠. 기도 외에는 다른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딱 말씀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우리 교회 주변을 캠프하고 우리 성도들의 개인의 현장의 대상자와 캠프를 놓고 진짜 영혼을 놓고 한번 기도해 보면, 기도하고 어떻게 영적 전쟁을 계속 해야지 흑암을 무너뜨려 버려야 됩니다. 지금 말이에요. 캠프 기간에 우리가 떨 일이 아닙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 실체를 알고 사탄 이 말만 해도 사탄은 벌써 벌벌 떨어요. 아, 정체가 들통났구나. 벌벌 떨고 있다니까요. 마귀가요. 우리가 조금만 전도하려고 영혼구원하려고 기도하고 영적 전쟁하면요, 마귀는 벌써 보따리 싸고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비밀을 모르면 전도가 무섭고, 아, 내가 이 말 했다가 괜히 쪽팔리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빨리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서 영적 전쟁을 해야 됩니다. 흑암을 꺾어버려야 돼요. 완전히 무너뜨려 버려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이런 부분들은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늘 성경 본문에 그랬잖아요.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능력 받아야죠. 능력 받아야죠. 능력 없이 어떻게 합니까? 능력 없이 믿음도 없지, 기도의 비밀도 없지, 그렇죠. 한도 없지. 이렇게 해가지고 캠프를 하면 그걸 하나만 합니다. 하나만 하죠. 되지도 않고. 이것은 눈에 안 보이는 캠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확신을 다 가지고요, 믿음 가지고 캠프 하셔야 됩니다. 캠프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믿음이 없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 양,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우리 막 마음이 막 왔다 갔다 하고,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이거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에게 불행을 주고 우리에게 막 인생을 골탕 먹이고 하나님이 어디 꽁꽁 숨어 계시고 나의 현실에 대해서는 전혀 귀를 막고 눈을 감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24시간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지금 보고 계시고 우리의 생애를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딱 믿는 믿음을 딱 가져야 돼요. 믿음을 가져야 돼요. 꼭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정체성이라 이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래서 이번 주일날 오후에 그런 이야기 했죠.
첫째로 뭔 이야기했습니까? 전도자의 정체성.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영혼 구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으로 보내려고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어. 여기에 대한 정체성을 딱 가져야 돼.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뭐라겠습니까? 전도자의 눈. 모든 사람, 모든 현장, 모든 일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전도 받을, 복음 받을 대상이 있고 그 대상 사람들 중에 전도의 문이 있다 이 말이에요. 문을 봐야 돼. 문. 그러니까 이런 눈이 안 열려 있으면은요, 어떻게 합니까? 눈이 안 열리면 어떻게 돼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전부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도 안 돼, 이렇게 해도 안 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자세히 봐야 돼요. 자세히. 내가 있는 현장에 전도의 문이 있다니까. 이게 문으로 들어가야 돼. 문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전도의 방향, 이번 주에 교회 주변. 그래서 교회 주변을 딱 우리가 정했으면 계속 교회 주변을 타깃으로 딱 잡았으면 계속 여리고 작전하면서 돌면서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계속 기도해야 돼요. 계속 기도하면 이게 바로 마귀가 알고 있거든요. 너희들 뭐 전도 캠프 한다고 하니까 그냥 예? 진짜는 안 하지, 이런. 진짜 안 하지. 그냥 말만 하고 기획만 해놨지. 이렇게 마귀가 우리한테 그렇게 조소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진짜 해야죠. 왜냐? 어마어마한 영적인 대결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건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닙니다. 지금. 마귀는 영혼을 안 놓으려고 안 빼앗기려고 하고 하나님은 그 영혼을 건지려고 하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흑암을 꺾어야 돼요. 계속 돌면서 그냥 만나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도 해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게 문 두드릴 때는 두드려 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런데 웃어서 문 못 두드리고 앞에 서 있고 그러면 되겠냐고요. 그러면 안 되죠. 왜냐? 우리를 믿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을 믿으라니까. 하나님. 성도들 주변에 우리가 그토록 우리가 대상자 정하고 기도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만 조금만 해봐도 답 나올 텐데. 조금만. 아 그래, 이번 주 강단 메시지를 갖다가 우리 카톡 메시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주일날 오전 예배 같은 것은 불신자 듣기가 아주 좋잖아요. 그것을 딱 해가지고 내가 아는 사람들 싹 보내버리는 거예요.
보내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좋은 시스템이 있는데 이걸 활용을 해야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메시지 보내주고 막 음성 녹음해서 주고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활용하라는 거죠. 활용을 해야 돼요. 그것도 다 전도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저는 매일 40명에게 보내요. 그러면 보낼 때마다 그 사람 보낼 때 그 사람 이름 놓고 기도해요. 톡 찍을 때 하나님 많은 기도할 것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렇게 예수 믿게 해주세요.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성령으로 역사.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이게 바로 전도 캠프 인생이죠. 뭡니까? 그러니까 전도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다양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도가 뭔 틀이 딱 있어가지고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그러한 좁은 전도하면 안 돼요. 전도는 너무 광범위합니다. 너무 광범위해요. 그렇죠? 전도 고민하면 많은 답이 나올 거예요. 광범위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만 해야 돼요. 저렇게만 해야 돼요. 어디 뭐 성경에 뭐 그렇게 어디가 나와 있습니까? 꼭 이렇게만 해야 됩니까? 없잖아요. 아니 옆에 지금 사람이 빠져 죽어가는데, 예? 이렇게 해서 건져야 됩니까? 막 그럽니까? 가서 뛰어들어 건지지? 그렇잖아요. 뭐 노방전도는 안 돼요. 뭐, 예? 뭐 시스템 전도만 해야 돼요. 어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까? 뭐 축호 전도는 안 돼요. 뭐 인간관계 전도만 해야 돼요. 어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까? 전부 가보세요. 노방전도고 축호전도고 시스템 전도고. 예수님 다 노방전도 시켰잖아요. 축호전도. 집에 가봐라. 그렇잖아요. 가서 사람 만나면 그 사람 중심으로 시스템 전도하는 것이고 뭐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너무 좁게 생각하지 마란 말이에요. 노방전도 예수님 보면 전부 노방전도 시켰어요. 보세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좁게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정말 이 전도 캠프 인생을 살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그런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도 캠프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심야 기도의 기간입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어줘서 원네스를 이루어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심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